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입니다. 오늘 주식전략실에서 준비한 주제는 SK하이닉스 말고 외국인이 100만 주 쓸어담은 AI 반도체 이기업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최근 들어 본격적인 HBM 생산 물량이 증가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가운데 본격적인 직접 수혜가 기대되는 기업이 있습니다. 어떤 기업이 가장 눈에 띄는지 여러분들께 오늘의 영상 내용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꼭 오늘의 관심 종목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의 종목을 공개하기에 앞서서 항상 여러분들께 다양한 자료집들 내어드리고 있죠. 2025년도 하반기 자료집부터 시작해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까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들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심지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번호, 개인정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무료로 그냥 어플리케이션만 다운로드 받으면 급등춘주와 자료집을 다 받아갈 수 있으시니까요. 안심하시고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종목명부터 말씀드리면요. 종목 이름은 뉴파워 플라즈마라는 기업입니다. 보통 여러분들께서 플라즈마 하면 이제 와닿는 기업은 사실 아니고요. 기존에 있었던 반도체 주도권 종목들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눈에 잘 띄는 기업은 아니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존재했고요. 최근 들어 본격적인 성장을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대장주로서의 역할도 할 만한 가능성이 꽤나 높아지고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께 오늘의 이야기 잘 준비해봤으니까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 썸네일에서도 한번 확인하셨겠지만 제목에서도 최근 들어서 뉴파워 플라즈마를 외국인들이 수상하게 많이 매집하는 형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최근 들어서 가장 역대 최대를 기록하게 되면서 강한 상승세가 같이 나와주는 모습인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존재합니다. 일단은 오픈 AI에서 최근에 반도체, 특히나 HBM 100조 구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이게 삼성전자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서 특히나 삼성전자 SK 하이닉스에게 떨어질 수 있을 만한 시장이 꽤나 크다라는 게 이제 표면적으로 좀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오픈 AI CEO가 직접 와가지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물론 100조라는 건 너무 좀 과대 계산된 게 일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못해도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게 나눠서 그래도 몇십 조 가량의 분배될 만한 가능성, 매출이 추가적으로 증가할 만한 가능성이 등장하다 보니까 주가는 전체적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 중에서도 특히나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들 중에서 SK하이닉스의 상승이 좀 유독 강했습니다. 유독 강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굉장히 간단한 심플한 이야기인데 바로 HBM의 가장 많은 수혜를 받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아직 범용 반도체 시장에 대한 수혜를 좀 많이 받고 있는 편이고, SK하이닉스가 가장 전면에서 AI 반도체에 대한 수혜를 받고 있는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최신 HBM을 만들어서 엔비디아에 납품하고 있기도 하고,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기도 하고, 가장 많은 생산량을 현재 만들어서 납품하고 있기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장 같은 수혜주로 자리 잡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여기서 중요한 건 HBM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HBM 추가 생산을 위한 투자를 삼성전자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추가적인 생산 공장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장비들을 도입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기업이 주목을 받을까라고 좀 생각해 보면 저는 뉴파워 프라즈마가 좀 숨겨져 있는 좀 숨은 수혜주라고 현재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뉴파워 프라즈마 그렇게 좋으면 옛날에도 잘 갔어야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왜 이제 주가가 과거 이제 폭등하진 못했느냐라고 하면 해당 기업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된 기업이 아니에요. 그 전에 뭐 안 올라간 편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다. 지금 보시면 2017년도 상장해가지고 쭉 왔는데 원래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서 상장할 때는 생각보다 고평가받으면서 상장한 기업들이 많거든요. 특히나 반도체 기업들 중에는 반도체 설계 기업들도 그렇고 죄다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올라간 종목이 몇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있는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돼, 뭐 10년 이내에 있는 기업들 싹 다 돌려보시면 다 비슷하실 거예요. 그 고가를 뚫으면서 올라간 케이스는 거의 없다라고 할 정도로 워낙에 높이 상장하다 보니까 주가가 지금 더 크게 올라가기에는 아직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따라서 올라오지 못한 거죠. 그래서 일부분 꽤나 높은 주가를 설명할 수 있을 만한 매출을 만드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 기간을 훌륭하게 소화한 기업이 바로 현재 뉴파워 프라즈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뉴파워 프라즈마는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나도 매력적인 매출 성장을 실제 이뤄냈습니다. 직접 보시면 화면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매출액도 꾸준히 2021년도 뭐 요거까지 어느 정도 예상이 됐었죠. 2022년도, 3년도, 심지어 4년도에는 매출이 2천억이나 더 뛰게 되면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런 성장세는 이번 연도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대폭 뛰기 시작했죠. 2023년 대비해서 2024년도 지금 이제 영업이익이 거의 2배 뛰었습니다. 2배 뛰었는데 굉장히 주가는 어떤 상태죠? 비교적 올라가지 않은 상태죠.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이런 기업들이 주목받을 만해요.
게다가 이런 폭발적인 매출 영업이익 성장을 확인한 현재 외국인 투자 자금들이 직접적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뭘 하길래 이렇게 외국인들이 주목하고 왜 이렇게 매출이 잘 날까? 지금 현재 주력으로 움직이고 있는 산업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인데요. 기존에 자신이 원래 잘해오던 것도 잘 매출을 내고 있고요. 심지어 신규적으로 도입한 신규 사업, 밀고 나가고 있는 신규 사업조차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대체 뭐 때문에 이제 그러냐라고 하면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첨단 복합 소재를 생산해서 방산 매출이 일단 기본으로 깔리고요. 이를 통해서 벌어들인 돈으로 신규적인 기술 개발을 많이 해요. 반도체 클리닝부터 시작해서 플라즈마 발생기, 반도체 클리닝도 사실 주력 사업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주력 사업을 가지고 지금 신규 사업에 뛰어들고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클리닝 사업, 반도체 이제 그냥 클리닝 아니고요. 반도체 공정에서 나오는 다양한 이물질들이 클리닝하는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요즘 들어서 공정이 복잡해지면서 다양한 장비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다양한 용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도체 생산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물질들이 많이 남거든요. 근데 이물질 제때 제거 안 해주잖아요. 반도체 수율이 뚝뚝 떨어집니다. 지금 이제 웨이퍼, 이렇게 동그란 웨이퍼 하나에 잘못해서 뭐 하나 잘못 떨어지잖아요. 이거 웨이퍼 다 못 씁니다. 재료 쓸 수가 없어요. 이제 요즘에는 어떤 방식으로 많이 가냐면 특히나 이 웨이퍼 안에서 하나의 뭐 옛날에는 뭐 D램 하나만 생산한다든가 HBM, D램 하나만 생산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지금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한다든가 아니면 뭐 지금 이제 낸드를 생산한다든가 다양한 반도체를 생산하는 방식이었는데 요즘의 방식은 이 반도체 안에서 GPU도 만들고 HBM도 만들고 뭐 메모리 반도체, 뭐 낸드 이거 다 같이 한 판에서 다 만드는 이런 구조도 미래의 목표로 좀 하고 있고 도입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하나 이물질 하나 생기는 게 이 반도체에 굉장히 치명적인 원가 손실을 좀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클리닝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2013년 대비해서 2024년도에도 돈을 잘 벌었고요. 뭐 이미 당연히 이미 아까 보셨죠. 그리고 이번 연도에도 작년보다 더 많이 벌 가능성이 높죠. 이게 지금 반기니까 1월에서 6월까지잖아요. 항상 설명드리지만 이건 12개월 한 거고 12개월 한 거고, 그래서 여기 곱하기 2 정도를 해줘야 되고요. 사실 2 정도보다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보시면 작년 대비해서 기존의 클리닝 사업도 잘 나올 거고요. 그리고 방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주력 매출이죠. 주력 매출인데 보시면 방산 산업은 첨단 소재를 만듭니다. 막 가볍고 경량화된 소재 있잖아요. 특히나 이제 광산이 아니라 우리가 특히나 이제 가장 중요한 우주항공이라든가 아니면은 무기라든가 요런 데에 사용되는 특수 소재들을 만들기 때문에 애초에 이 자리를 좀 틀어 잡은 가운데 바뀌기 쉽지 않고요. 그냥 솔직히 말해서 꿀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캐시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출보다는 사실상 내수가 주력이고요. 뭐 특별하게 바뀌지 않는 이상 매출은 계속해서 잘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나 요즘 드론이라든가 우주항공 산업들이 많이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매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특수소재들이 더 많이 사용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는 뭐 탱크전 아니라 뭐 드론전, 미사일전 이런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특수소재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해당 사업이 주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언급해드리기 플라즈마 지금 이제 출력기를 만드는 사업인데요. 해당 사업이 최근 들어서 저는 고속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작년 대비해서만 봐도 지금 이제 이미 작년에 매출 1년 매출만큼을 이번 반기에 채워냈고요. 추가적인 매출 성장이 더욱더 많이 나올 거라고 현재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플라즈마를 도입할 만한 상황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는 반도체 쪽으로는 클리닝, 플라즈마 사업이 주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반도체 공정이 미세화되면서 다양한 공정에서 발생하는 이물질을 잘 제거해야 수율이 떨어지지 않아서 클리닝 사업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특히나 플라즈마에서 이게 중요하죠. 10나노 이하 3D 공정. 요즘에는 이제 반도체를 만들 때 3D로 만들거든요. 이제 구조를 옛날 같으면 평면에다가 반도체 회로를 새기는 정도였는데 이제는 반도체에다가 이제 거의 뭐 탑을 짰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든 반도체의 성능을 끌어올리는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작아지고 지금 이제 탑도 쌓고 거의 뭐 예술, 거의 요즘엔 반도체에서 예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공정이 복잡해지면서 얼마나 플라즈마를 잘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결국엔 이 공정의 수율이 결정되는 분위기가 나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라즈마 그럼 도대체 뭐냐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반도체를 식각하는 단계에서 사용되는 거고요. 반도체 식각한다는 건 반도체 조각한다라고 보시는 게 좀 더 쉬운 표현이실 것 같아요. 반도체를 조각하는 건데 어떤 방식으로 조각을 하냐면 정확하게 말해서는 전기 에너지를 쏜다라는 쪽이 조금 더 와닿으실 것 같긴 해요. 요걸 이제 원론적인 의미를 좀 풀어드리면 원래 모든 물질은 플러스의 힘과 마이너스의 힘이 균형을 이루면서 전기가 통하지 않는 중성 상태를 만드는데요. 이 물질을 아주 강한 에너지를 한번 충격을 주면 원자 안에 있던 마이너스를 띤 작은 알갱이 전자가 튕겨나오게 되고 자유롭게 떠돌게 됩니다. 전자를 잃은 원자는 플러스 힘이 더 강해져서 전체적으로 플러스 전기를 띠게 되는데 이 상태를 이온화되었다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건 액체도 기체도 아닌 지금 이제 이온의 기체화라고 보통 표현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온화된 기체인 플라즈마는 플러스 이온과 마이너스 전자가 마구 섞여 있어 전기로 마음대로 움직이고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해서는 이거예요. 뭐 정말 쉽게 말해서는 내가 원하는 곳에 전기 에너지를 쏠 수 있는, 조정할 수 있기 쉬워지는 지금 현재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이걸 이용해가지고 다양한 공정들에 좀 사용을 좀 하고 있죠. 보시는 바와 같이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이 여기 써 있습니다. 충격을 줘서 지금 이제 나눠 놓고 나눠진 에너지가 눈에 보일 때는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 내가 원하는 곳에 정확하게 타겟해서 에너지를 쏠 수 있는, 에너지를 좀 요격해 줄 수 있는 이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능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반도체를 조각할 수 있는 게 가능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앞으로 이제 왜 더 중요해질 것이냐라고 보냐면 바로 해당 플라즈마가 바로 TSV 공정의 주력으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뚫는 대상과 목적은 HBM입니다. HBM은 여러 개의 메모리를 칩을 쌓는데 이 칩들을 수직으로 관통하는 통로인 TSV를 만들어야 전기적으로 연결됩니다. 플라즈마의 능력은 이 TSV는 지름이 매우 좁고 넓이가 깊이가 깊은 미세 구멍이기 때문에 액체 화학약품으로는 측면까지 다 깎아버려 원하는 모양이 나오질 않습니다. 지금 이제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플라즈마로 건식 장비를 이용해서 전기를 띠는 이온을 웨이퍼 표면에 총알처럼 수직으로 충돌시켜서 원하는 부분만 정밀하고 깊게 깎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가요. 심지어 뭐 이런 깎는 능력도 있지만 그 깎아진 대를 보호할 수 있는 지금 이제 물질을 지금 이제 도포하는 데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플라즈마는 너무 이제 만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 용도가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결론은 플라즈마는 미세한 구멍의 측면을 손상 없이 깨끗하게 수직으로 관통해서 칩을 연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플라즈마다. 앞으로 플라즈마의 사용 용도가 더욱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플라즈마가 주목되니까 앞으로 HBM 장비 생산 더 많이 늘어날 거라고 보죠. 여기다 플라즈마를 더 어떻게 잘 이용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질 거라고 보죠. 그러다 보니까 뉴파워 플라즈마의 주가가 외국인 매집세와 함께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런 구조를 현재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매우 주목해볼 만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지금 이미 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굉장히 고가권 올라가가지고 고민이신 분들이 있잖아요. 아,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갔다. 너무 많이 상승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아마 이제 전량 매도까지는 아니고 저는 분할 매도 사인을 드려가지고 아마 분할 매도 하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잘 분할 매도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판 돈으로 어디다 쓰지? 라고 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럴 때는 뉴파워 플라즈마의 일부 비중을 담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뭐 시가총액이 2,600억이기 때문에 뭐 너무 작은 것도 아니고 너무 큰 것도 아니긴 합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담긴 지금 이제 쉽지 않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일부 자금 정도는 조금씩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매출 영업이익은 대폭 성장했는데 이미 주가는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미리미리 공략해봐야 좋은 구조, 매출 구조, 공략 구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기업은 최근에는 매출을 좀 잘 내고 있나? 이런 부분들도 같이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죠. 최근엔 잘하고 있나? 최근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서 굉장히 이제 긍정적으로 좀 흘러갈 만한 요소들이 몇 개 좀 보입니다. 예, 간단하게 좀 보시면 뉴파워 플라즈마가 최근에 매출치를 보시면 영업이익이 좀 아쉽긴 해요. 이제 매출치를 보시면 작년 반기 대비해서도 잘 났어요. 작년에 이미 워낙에 잘 났는데 작년 대비해서도 더 잘 나는 모습들 많이 보여줬고요. 영업이익이 조금 사실 아쉽습니다. 사실 작년 대비해서는 누적치가 조금 줄어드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긴 한데 지금 하반기에 앞서 말씀드렸던 HBM 추가 장비에 대한 수요를 좀 생각하면 추가적인 공급에 따라서 매출이 조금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보고 있어요. 방산은 어느 정도 유지될 것 같고요. 이초에 세정 관련된 사업은 더욱더 많이, 당연히 공장이 잘 돌아가니까 세정 작업이 더 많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세정 시스템 관련된 매출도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이 플라즈마 관련된 사업도 앞으로 더 주목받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주가에 기대감을 싣고 올라갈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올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적극적으로 관심 두시고 지켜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교적 매출 영업이익 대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상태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 관련된 종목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플라즈마 사업이 조금 더 주목받으면서 다양한 용도로 더 많이 사용되기 시작하면 고속 성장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니까요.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미리미리 관심 좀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명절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안 보지 마시고 관심 종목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만 메모장에 한번 적어두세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이 종목 이외에도 추가적인 상승 종목을 좀 기대하시는 분들은 우주, 로봇, 자율주행, 풍력, 태양광까지 자료집 만들어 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집 꼭 받아가시고요. 추가적으로 급등 추천 종목들도 매번 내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 확인해 봐야겠죠. 바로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이라고 해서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료집 그리고 급등추천주 다 드립니다. 근데 특히나 중요한 점은 개인정보 없이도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요즘 유튜브 보다 보면 뭐 어디로 문자 보내시면 자료집 드릴게요, 종목 드릴게요, 어디로 뭐 설문조사 하시면 뭘 드릴게요, 이런 곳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적었다가 개인정보 적었다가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불법으로 다 팔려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전부 다는 아닐 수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는 정식 금융감독원과 금융위원회 정식 인가를 받은 금융투자 자문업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럴 생각이 애초에 없습니다. 그런 근처에도 불법적인 생각을 하는 이제 경우도 아니기 때문에 애초에 그런 걸 빼버리자라고 해서 개인정보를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없이도 매일매일 급등추천 종목들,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부터 시작해서 자료집들, 지금 공직을 급등추천주의 공직 세 번째 글 클릭해 보시면 자료집들 받아갈 수 있게 무료로 만들어놨으니까 매일매일 보시고요. 이외에도 매일 아침에 시장에 대한 주요 뉴스부터 시작해서 전일자 상승 테마와 관련된 종목들, 오늘도 오늘의 급등 뉴스와 가장 주목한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도 매일매일 정리해서 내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뉴스들 그리고 시황들, 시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언급도 간단하게 해드리고 있거든요. 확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유튜브 영상 내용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놓치지 말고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